풀가무.
강 올려줘. 고고.
아니, 뭐야, 왜 신호, 이거 뭐 신호도 안 맞고.
고, 고, 고. 고고, 고고. 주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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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림,
땡길 거는 땡겨.
얼마 넣어야 돼?
주림, 주림, 주림,
어이구야, 뭐 봐라.
주림.
또,
오케이, 다이. 오, 스톱, 스톱.
애들 콜 중이에요.
생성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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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형, 나오시. 보랏빛 나오시.
보라빛 나시, 보라빛 다이.
보랏빛.
어,
바니만, 바니만, 나오시 바니만, 바니만 다이,
아니면,
다이.
뭐 처리해야 되겠는데?
오케이, 우리 몹처리.
박자를 이름 못 맞춰.
나오시 몹처리.
죽은 사람 있어?
그 시대. 뭐 엄청 많아.